모니모 오늘의 영어 Can I make another suggestion? 그 다음에 May I propose something else? 그리고 Let's consider a different approach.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어 맞춰주시고 젤리 받아주시고 이번 달 젤리 미션 있습니다. 바로 스페셜 젤리 받게요. 한 큐에 다 끝내버릴게요. 시월 새로운 미션 도착했어요. 시월 미션 해가지고 여기서 더보기 혜택에서 모니모 뮤직 확인하기, 더보기 혜택에서 모니모 뮤직 요거 눌러주시고 누르면 바로 이게 뜨죠. 젤리 획득. 그리고 미션 보기로 또 바로 가서 그 다음에 상품 보험에서 삼성 화재 여행자 해외 여행보험 요거 눌러주시고 그리고 젤리 획득했고요. 그 다음에 주식 모으기, 상품 투자에서 주식 모으기 요거 상품 투자에서 주식 모으기 요거 눌러주시고 젤리 획득했고요. 그 다음에 상품 카드에서 스타벅스 삼성카드 이벤트 요거 눌러주시고요. 젤리 획득했고요. 그 다음에 상품 보험에서 삼성생명 시그널 건강보험, 삼성생명 시그널 건강보험 요거 해가지고 젤리 획득하면 이번 달 거 다 끝나고 바로 스페셜 젤리 신청까지 하셔야 됩니다. 신청 스페셜 젤리 해가지고 다음 달 이십 일에 들어온다는 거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죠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